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도 중국 드라마 속 대사로 배우는 가랑비에 옷젖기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드라마 미미일소흔경성의 대화 한번 들어보고 오실 건데요. 전체 문장 어떻게 이어지는지 새로운 등장인물 나오거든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
네, 오늘은 그쵸, 뭔가 새로운 그쵸, 아저씨, 삼촌 한 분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분이요, 너 아빠한테 들었는데 회사 하나 차릴 계획이라고 하더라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했거든요. 자, 누구누구한테 들었다 이런 말 참 많이 쓰죠. 야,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우리 뭐 이렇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자, 과연 누구누구에게 들었다는 뭐라고 하는지, 그리고 회사를 차리다에서 차리는 걸 좀 그냥 좀 쉬운 단어를 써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표현하는지 오늘 그거 한번 공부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다시 한번 듣고 만나서 차근히 살펴봐요.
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
네, 오늘 문장은 이랬습니다. 听你爸爸说. 네, 이게 너네 아빠한테 들었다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중국어 공부를 조금 해보신 분들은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听说 듣자 하니까 听说 들었는데 말이야. 그죠? 이 听说라는 단어 가운데에 대상을 넣으면 그 대상에게 들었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럼 听你爸爸说 했으니까요. 너네 아빠가 말하는 걸 들었다. 니네 아빠가 그러는데 내가 니네 아빠한테 들었거든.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니는 너고요. 打算 하면 계획하다. 그리고 自己 하면 혼자, 스스로 라는 뜻이고요. 弄은요, 원래 어떤 동작에도 쓸 수 있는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여기서는 公司라는 단어랑 같이 써가지고요. 회사를 하는 거니까 회사를 차리다 정도의 뉘앙스가 돼요. 그러니까 뭔가 회사를 설립하다, 그죠? 뭐 회사 만들다 같은 단어를 안 쓰고도 회사 차리다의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그 단어가 弄이었어요. 그리고 원래는요, 회사 한 개를 차린다 라고 해서 弄一个公司 하셔야 되는데요. 중국인들은 자꾸 숫자 1을 생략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弄个公司라고 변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원래는 弄一个公司인 건데 이가 생략된 거구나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아는 회화체 문장이기 때문에요. 딱히 아무런 뉘앙스를 전달하지 않죠. 자, 그러면 아빠한테 들었는데 너 혼자서 회사 하나를 좀 차린다고 하더라 라는 문장이었거든요. 전체 문장 한번 쭉 들어보실게요. 听 누구누구 说 하는 거 들리는지, 또 弄이란 단어랑 公司 같이 쓰이는 거 좀 들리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보세요. 네, 전체 문장 듣고 다시 만나요.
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네. 자, 오늘 문장은요, 조금 길었고, 또 새로운 등장인물이 등장을 해서 뭔가 좀 신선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저랑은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릴 건데, 아직 끝난 거 아니죠? 전체 문장 4번 반복해서 들려드릴 거거든요. 잘 들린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또 가능하신 분들은 좀 속도에 맞춰가지고 빨리도 읽어보면서, 그렇죠. 좀 중국어 실력 회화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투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는 매일 아침 7시 30분에 유튜브 채널 리얼 송선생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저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송다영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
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听你爸爸说，你打算自己弄个公司啊？